안녕하세요. 인기 브랜드 안마의자 안마기를 한 곳에서 비교 체험해 볼 수 있는 안마의자 편집샵 방방 미스터휴의 문화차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안마의자 업계 원조이자 명품 브랜드인 후지의료기 제품 중 바로 제이피 팔칠공 안마의자입니다. 후지의료기 브랜드는 천구백오십사 년 일본에서 세계 최초로 양산형 안마의자를 개발 및 생산 유통하며 세계 최초 특허 기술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안마의자 업계의 원조 브랜드입니다. 오늘 소개할 후지의료기 제이피 팔칠공 새 제품의 가격은 약 구백만 원대의 제품이며 베이지, 블랙 총 두 가지 컬러로 출시된 제품인데요. 오늘은 그중 차분한 베이지 컬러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자세한 디자인이 궁금하시면 우측 상단에 표시되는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후지의료기 제이피 팔칠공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 후지의료기 제이피 팔칠공 제품의 특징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 제품의 조작 방식은 클래식한 디자인의 버튼식 리모컨으로 단조롭게 누구나 조작하기 편한 방식의 제품인데요. 기능들이 선택될 때마다 엘이디에 불이 들어오며 하단 포켓에서는 기능을 세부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수동 기능 버튼들이 탑재되어 있네요. 그리고 후지의료기만의 차별화된 부분이 있죠. 바로 double sensing 기능인데요. 두 개의 마사지 볼이 S자로 굴곡진 척추 라인을 따라 마사지 포인트인 어깨 위치를 맞춤과 동시에 약 십이 점 오 센티미터가량 앞으로 돌출하며 마사지의 깊이까지 측정해주는 기능이 탑재되어 다양한 사용자 신체를 정확하게 맞춰줄 수 있는 제품이며, 다리 길이 조절의 경우 독자적 스프링 구조로 이루어져 사용자의 다리에 맞춰 원활하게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마사지 프로그램의 경우 총 열일곱 가지 타입의 마흔일곱 가지 주무름 기술을 적용한 자동 모드와 수동 모드가 탑재된 제품이며, 강도 조절의 경우 자동 모드에서는 최대 칠 단계, 수동 모드에서는 최대 구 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하고, 에어 강도의 경우 최대 오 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에어백의 경우 어깨와 팔, 허리와 골반, 다리와 발에 탑재되어 있으며, 온열의 경우 등과 발바닥 부분에 탑재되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또한 후지의료기 제품만이 보유한 플랫 포지션 기능은 수평에 가까운 각도를 구현하여 최적의 마사지 자세를 만들어주고 허리와 목 곡선이 최대한 밀착되어 더욱 디테일한 마사지를 구현해주며 장시간 마사지를 받아도 더욱 편안함을 느끼게 해줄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하네요. 제가 이 제품을 직접 체험해 보았을 때 느껴졌던 안마감을 간략하게 전달드려 보자면, 안마볼이 약간 작고 하드한 제품이라 정교한 안마감이 느껴지는 제품이었는데요. 실시간 마사지 강도 조절과 후지의료기만의 정교한 안마 기법으로 타 제품보다 나에게 맞는 정교한 마사지를 즐겨볼 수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후지의료기 제이피 팔칠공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안마의자를 관심있게 여겨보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알게 되는 후지의료기 브랜드는 제품 고유의 섬세한 기능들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여기서 잠깐 모든 안마의자에 해당되는 주의사항 보고 가실게요. 안마의자가 완전히 종료되지 않은 상태로 섣불리 밖으로 나오려 하시면 기계 고장이 원인이 될 수 있고 부상의 위험이 상당히 높아지니 안마의자는 꼭 사용 후에 완전히 수납된 상태에서 몸을 일으켜 주세요. 저희 방방 미스터휴에는 국내외 다양한 브랜드의 안마의자와 안마기가 전시되어 있는 편집샵입니다. 구매를 고려 중이신 분들은 꼭 가까운 매장에 방문해 보셔서 나에게 맞는 가격대나 기능을 전문가에게 꼼꼼히 상담받아 보시고 할인가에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